네, 안녕하세요. 어부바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자, 오늘은 보시는 바와 같이 스프링 캠프를 드디어 완료했습니다. 자, 스프링 캠프로 일단은 쌍방울 선수 저격 한번 하고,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 잠재적이래. 잠재작 한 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21일차. 자, 쌍방울. 자, 여기서 제가 원하는 것은, 아니 근데 어차피 4명 중에 1명이니, 1명, 4명 중에 1명 고르는 거잖아. 그래갖고 굳이 고른다면 김기태 빼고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김기태 빼고 김현우, 김광림, 조규제. 김현우, 김광림, 조규제인데 이왕 나오면 김광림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광림. 뭐 조규제, 김현우 상관없는데 김광림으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이거는 그냥 한 명 나오는 거네. 나 네 개 중에 하나 나오는 게 아니고, 아니, 네 개 떠서 그 중에 고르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한 명이 이렇게 그냥 나와버리는 거구나. 야, 김기태 나왔어. 진짜 깜짝 놀랐다. 와, 그래도 진짜 조규제라 다행이네. 아, 조규제 나왔습니다. 예, 조규제 나왔고요. 씨, 순간 깜짝 놀랐다. 난 4개 중에 무조건 김광림 뜨겠지 하고 김광림 골라야지 했는데, 아, 아무튼 조규제 다행입니다. 아, 다행이다. 김기태 안 나왔으니까 다행이다. 김기태 안 쓸라 그랬는데. 자, 아무튼 스프링캠프 완료하고 조규제로 자, 엘리를 받았습니다. 오케이. 아, 스프링캠프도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투수에서 조규제. 조규제가 전주특급인가? 전주특급. 얘는 능구렁이에 전주특급 써야 되는구만. 능구렁이에 딱 보니까. 아, 일단 조규제. 쌍방울 첫 엘리. 쌍방울 첫 엘리는 조규제로 됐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매겨야겠다.
깔끔하게 뭐 1.5점. 자, 조규제. 조규제 같은 경우는 5렙, 5렙권이 없네. 나, 3, 오랩, 이거 랩은, 랩장은 나중에 하고. 조규제 같은 경우는 능구렁이를 써야 되지? 능구렁이. 변화구 계열 5%. 체력 소모. 능구렁이 써야지, 능구렁이. 자, 잠재력 폭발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규제. 자, 일단 김기태부터. 김기태는 타격감 갑니다. 오케이! 김기태 타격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거 다 컨체 나왔거든. 오케이. 그러면 김기태도 매겨야겠구만. 일단 짜투리 있는 거 매겨도록 하겠습니다. 김기태 타격감 했는데, 아, 김기태 컨체가 더 좋다 써보니 이러면 또 이거 또 안 돼. 이거 타격감으로 가야 돼. 오바네. 몇 점? 아구나. 300점 매기면 그냥 6.5바, 4.5바구나. 그냥 해야겠다. 예. 오케이. 이렇게 해서 김기태도 완료했습니다. 아름답구만. 자, 이제는 여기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규제는 능구렁이 가야겠지? 변화구 계열 A 스페셜, 변화구 스페셜. 능구렁이야, 능구렁이. 자, 일단 조규제는 마지막에 까고, 일단 조용준 갑니다. 조용준 조라이더 갑니다. 전력 투구? 정대현은 여왕벌 갑니다. 임창용은 뱀직구 갑니다.
송진우는 직구 스페셜 갑니다.
햇살도 전처럼 차갑지는 않아요. 오히려 난 그
멜란스는 제트마스터 갑니다. 이건 멜란스 그 제트마스터 첫 번째인데 이건 되겠지. 아, 그치. 아, 멜란슨 좋았어. 일단 멜란슨 하나 건졌다. 구대성도 구대성 대성불패 갑니다. 아, 오케이. 구대성. 자, 권혁은 파이어볼러 갑니다. 자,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조용준은 버리고, 아, 정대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이거 정대현도 버리고, 임창용도 재고 변하고 1 베테랑? 에이, 임창용 버리고, 송진우도 개인적으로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송진우도 버리고, 다음 멜란슨 제트 스페셜에 베테랑이 변하고 마스터. 그리고 구대성은 대성불패. 권혁 버리고. 자, 조규제 눈구렁이 갑니다. 변스? 잠깐, 이게 변하고 스페셜이 세 번짜리 이거 혹 하는데? 변하고 눈구렁이 써야 되는 거 맞지? 아유, 갑자기 고민되네. 아, 김강림 생각하고 있다가 갑자기 조규제 떠가지고. 체력 소모? 스크류.
조규제. 아, 일단 이거 조규제는 일단 냅두겠습니다. 능구렁이 써야 될지 변하고 스페셜 이거 써야 될지 지금 헷갈려가지고, 나는 당연히 능구렁이 써야 될 것 같은데 변하고 스페셜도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예. 자, 일단은 조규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멜란슨 9대4 이거 둘 중에 하나 건졌는데 누굴 쓸까 고민 중이요. 자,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좀 만들고 있는 거 보면 이제 김기태. 자, 김기태 지금 타수는 완성됐습니다. 아유, 완성된 게 아니지. 타수는 좀 요렇게 돼 있고, 김성래까지 돼 있고, 여기서 이제 유격수랑 중견수, 그러니까 로드리게스랑 김강림, 그리고 이루수는 최태현 블랙, 요렇게만 오면은 이제 타수는 끝나고, 이제 투수 쪽 보시면, 예, 투수 쪽 보시면 박철순, 우규민, 김시진까지 됐고, 그 다음 성영재 됐고, 뭐 김원영, 김기덕 이렇게 됐고, 그리고 여기 응복이, 네, 응복이까지 이렇게 지금 요 상태까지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요 상태까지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네, 지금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 만들어졌고, 그리고 조규제, 자, 조규제 하나, 지금 첫 엘리 조규제 영입됐다는 소식 전하면서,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